GL 채널.
안녕하시? 홀라! the빠세곡락입니다. 모두들 반가워요. 여기는 어디냐고요? 창원 용지공원에서 제가 틴틴 페스티벌 차 촬영을 왔는데요. 그 전에 제가 스태프분들과 다 상의해가지고 허락받았음을 알립니다. 지금 음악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<laughs> 제가 좀 늦게 온 것 같네요. 약간 좀 망설이기도 했고요. 자, 지금부터 갈게요. 뿅! 여기서 한 팬을 만들었거든요. <laughs> 딱 한 명. 그분께 너무나도 감사하다고 전해야겠죠?
우리 사이렌 팀 중에 리더, 네, 리더. 네, 잠깐 앞으로 모시고. 네, 좋았는데 또 열심히 또 안무까지 준비를 해줬습니다.
제가
네, 너무 고생했었고요.
바람이 불어가지고 계속 모자가 벗겨지네 지금.
다음 우리 세 번째 무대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번 무대를 꾸며줄 팀은 경남 고성음악고등학교에서 온
벗고 다니겠어요, 촬영할 때 쓰고. 근데 사진 예, 물론. 근데 촬영한 사람들이 많았어요. 한 아이가 촬영하고 그 다음에 아가씨들도 촬영하고. <laughs> 다음이 좀 기대되네요.
앞에 같이 온 친구들이에요?
우와. 근데 나름 꼬물이한데도 사람들의 열기는 엄청나네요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근데 알아요?
<laughs> 근데 나 우산 안 가지고 왔다.
예쁘다고요?
중간에 짬새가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분 이상하게 생각하진 않는다. <laughs>
20년 전통의
네, 옆에서 나중에 나도 근데 손 들 거 이러면.
라고 합니다. 전원이 1학년으로 구성되어 있고 픽사티브 소개해드릴 팀 또한 방금 앞서 보셨던 20년 전통의.
근데 누구 보고 아저씨래. 근데 내가 이거를 주웠어요. 이걸 어디서 봤는데 아니 갖다 주든가 해야겠죠. 갖다 주거나 아니면 내가 갖거나.
감사합니다. 네, 다시 한 번 더 멋진 공연을 보여준 우리 픽사티브 17.
일단 둘러볼 거 다 둘러봤어요. 나중에 시간 되면 재촬영할 거거든요. 뭐 그때 봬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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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근데 내가 예전에 드론을 해본 적 있는데 <laughs> 부서질 것 같아서 못 날렸어요. 그냥 시도를 해보려니까 아니 그냥 전문가한테 맡겼어요.
아이씨. 뒤에 보면은, 거의 뭐 전국 노래자랑 느낌으로 지금, 돌고 있어요.
잘못하면은 그거 망가질 수 있거든요. 물어줘야 돼. 돈 없어.
아, 네, 대단합니다.
근데
네, 있습니다. 네, 준비해 주시고요.
사람들은 다 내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라고 알렸는데 이래도 되나 모르겠네.
죄송합니다. 지금 저희가 불시에 착각이 있어서 저희가 노래로 댄스로 착각.
버스킹 쪽에는 뭐 청소년들만의 무대, 저쪽에 뭐 포크송을 들어주고 있네요. 근데 이 행사 참 멋진 행사인 것 같아요. 요즘 같았으면은 내가 특근하고 못 갔을 텐데. 저걸 딱 보니까 뭐 서울에 온가 생각나네요. 한번 서울에 가야 되는데.
이는 먼저 다가가는 방법을 배워 양보하고 배려할 수 있게 되었고.
근데 제 남은 연예인 공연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앞으로의 저는 더욱 활발하고 적극적으로 활동할 계획입니다.
그냥 잠깐은 해야 될, 촬영을 해야 될 건데 허락은 받아봐야죠.
도내에 있듯 밤 젖꼭지처럼 힘들고 아픈 사람들에게 책임감, 성실한 마음을 가지고 봉사할 것입니다.
주변에 짭새도 있고.
일단 그 민원이 들어왔다고 하는데 철수를 해야겠어요. <laughs> 일단 짬한테 걸린 거잖아요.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일단은 미션은 완수했으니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그 여기서 그 질문대로 던지는 건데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제가 선택한 게 2018년 최저임금이거든요. 아, 근데 너무 어렵다 이거. <laughs> 일단 가격은 모르겠는데 그냥 제가 볼 때 예.
한 개만 더 넣으면. 아, 정답은 7,530원입니다.
아, 7,000로.
아, 아쉽게 됐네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여기 사탕 받으시고요.
감사합니다. 제가 사실 그 <laughs> 답을 모르겠더라고요. <laughs> 난 5천 얼마로 생각했었는데. <laughs> 이게 그 데이트 폭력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데이트 폭력이 많긴 많다고 하죠. 네, 이것도 넣어주세요.
이렇게 옆에 꾹꾹 누르시면서 네, 네, 그렇게 하면 돼요. 흙 조금 더 넣어드릴게요. 근데 이거 제가 하는 거 맞아요? 본인? <laughs>
아유, 저도 못한 것 같던데 그냥. 아, 근데 도움만 받은 것 같아요. 근데 카메라 잡는다고. 더 넣어야 되긴. 근데 이 가운데는 뭐
가운데 이건 마지막에 넣을 거예요.
마지막에
네. 네.
더 넣어야 되겠다.
이렇게 꾹꾹, 네, 꾹꾹 눌러주면 돼요. 네, 이제 네, 된 것 같아요.
짜증이.
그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이걸로 이거 테두리 부분을 둘러싸주세요. 네.
예. 아.
잘하시는데요?
아직 멀었어요.
<laughs>
갑자기 이거 보니까 욕구가 좀
네.
네.
돌아가지고 승부욕이 좀
네.
처음엔 당황했다가 그죠?
그렇게 하면 끝나셨어요. 장갑 벗으셔도 되고요. 저희 이거 실천 메시지 쓰는
실천 메시지.
이제 이거 붙이시면 돼요.
이제 이거를 붙였고 마지막으로 포스트잇만 쓰면은 다 붙이게 된 거예요. 짝새들이 꽉 차 있어가지고 가지 못해. 어디로 가겠어요? 좋은 방법이 있네요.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면 되죠. 그러면 짝새한테 들키지 않는 키시 상. 오늘의 미션은 완벽하게 성공. 그 카메라 문제, 그 다음에 복장 문제차 그 상부의 그 질문 때문에 좀 늦었습니다. 한 40분 늦었다 할까요?